8:0 파면. 자, 이거 예상하셨습니까, 혹시?
사실 법리적으로는 탄핵 결정이 인용돼야 된다라고 생각은 했는데 8대 0까지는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탄핵 선고 변론기일이 2월 25일 날 종결되었는데 그러고 나서 선고기일이 잡히지 않았고, 그리고 헌재 내에서도 결정이 전원일치로 나오다가 그 한덕수 총리 사건, 탄핵 사건 심판에 있어가지고 인용 기각 각하가 다 나왔기 때문에.
네. 예. 그때 5대 2대 1이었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나올지는 조금 그냥 지켜보는 입장이었습니다. 예.
워낙 뭐 헌법재판소 대심판정 또 법정에서 치열한 법리 다툼이 있었기 때문에 만장일치가 과연 가능할까? 그래서 예상 밖이라는 그런 평가가 있어요. 전원일치가 나온 배경은 어떤 게 작용했다고 보세요?
아무래도 그 12.3 비상계엄 사태와 관련돼 가지고 비상계엄 사태, 그리고 포고령 발표행위, 그러고 나서 군경 국회 봉쇄 활동, 이런 측면이 TV로 실시간으로 생중계를 됐기 때문에 그걸 목도한 입장에서 실체적 부분, 그리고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위헌이고 위법적인 부분을 판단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이런 위헌 위법이 대통령을 파면에 이르게 할 정도로 중대한 위법이라는 게 이제 헌법 수호 의지라든지 이익 형량 이런 부분에서 좀 종합적으로 고려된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예. 그래도 일각에서는 이렇게 보수 성향이 있는 재판관 중에서 각하나 뭐 기각 이런 결정이 나올 수도 있다. 뭐 이런 전망도 있었잖아요. 빗나간 이유는 뭐라고 보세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 보도가 될 때, 언론사에서 보도가 될 때 보면 이진숙 방통위원장이라든지 아니면 한덕수 총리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재판관 성향별로 해서 보수, 중도, 진보 이렇게 해서 나눠서 이렇게 시계열적으로 보여준 부분이 있는데요. 사실은 재판관들은 다 각각의 9명의 재판관들이 각계각층을 대표하고, 그리고 대통령과 대법원장과 그리고 국회에서 추천을 하고 임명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20여 년 이상 법조 경력을 가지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법리적으로는 컨센서스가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이전에는 안 그랬지만 소수 의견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반대라든지 보충 의견, 별개 의견에 대해서도 그 결정문에다 기록하게 돼 있는 부분에서 아마도 역사적으로 조금 더 무거운 인식을 하면서 좀 숙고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네. 네.